안녕하세요. 김상순TV 편집팀입니다. 차이나 재해뉴스 삼백이 번째는 광서자치구 상가붕괴, 강서성 자동차 수리점 폭발, 하북성 교통빌딩 화재 사고편입니다. 첫 번째로 광서자치구 용주현 상가 붕괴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열한 시 오십육 분경 광서자치구 승자시 용주현 용주진 백사가에 있는 민족학교 부근의 이 층짜리 상가 건물이 갑자기 붕괴하였습니다. 갑작스러운 건물 붕괴로 미처 대피하지 못한 다섯 명이 무너진 건물에서 고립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현장에 긴급 출동한 구조대는 우선 두 명을 먼저 구조하여 병원으로 후송했고 오후 세 시 오십오 분까지 두 명을 추가로 구조하여 병원으로 후송했다고 합니다. 나머지 한 명에 대한 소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보도에는 붕괴된 상가 안에 갇힌 사람은 다섯 명이 아니라 네 명이고 이후 세 명이 구조되어 병원으로 옮겼으며 역시 나머지 한 명에 대한 추가 보도는 없습니다. 결국 실종자는 네 명 혹은 다섯 명이지만 한 명은 구조되지 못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언론들이 서로 베끼기 경쟁을 하면서 간단한 상황도 이렇게 와전되고 있습니다. 한편 붕괴된 상가 건물 일 층에는 문구점과 편의점이 있었고 이 층에는 건강 헬스 클럽이 지난 사월부터 새로 입주하여 운영되고 있었지만 천장에서 비가 새고 건물 벽이 갈라지는 등의 건물 붕괴 사전 징조가 있었던 것으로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일 층 문구점에 있었던 문구점 주인과 딸은 갑자기 우지끈하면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건물 밖으로 뛰쳐나왔고 뒤이어 펑하는 큰 굉음과 함께 이 층 상가가 폭삭 주저앉았다고 당시 급박했던 상황을 증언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강서성 평양시 폭발 사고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열아홉 시경 강서성 평양시 상률현 금산진에 있는 자동차 수리점에서 갑자기 폭발 사고가 발생하여 건물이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국은 사명 세 명, 스물다섯 명 부상 등 총 스물여덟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스물다섯 명 중에서 비교적 상태가 심한 사람은 세 명이고 나머지 스물두 명은 경상이라고 합니다. 응급구조대는 삼십일일 밤 열한 시경 현장 수습을 완료했지만 주변 주택은 건물 파손의 대부분의 유리창이 박살나는 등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건물 일 층에 있던 자동차 수리점에서 작업 중에 인화물질에 불이 옮겨 붙으면서 순식간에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지만 상세한 원인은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경찰 당국은 주변 도로를 봉쇄하고 폭발한 건물 주변의 주민들로부터 건물 피해, 차량 피해, 인명 피해 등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는데 폭발 이전에 가스 냄새가 심하게 났다는 증언도 확보하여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현지 주민들이나 중국 네티즌들은 당시 폭발 위력으로 보아 적어도 이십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국이 이례적으로 빨리 세 명 사망, 스물다섯 명 부상으로 발표한 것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북성 보정시 교통빌딩 화재 사고 있다. 오월 삼십일 열두 시 삼 분경 하북성 보정시 경수구 조양대로에 있는 교통빌딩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긴급 소방대가 출동하여 오후 한 시 이십오 분경 겨우 불길을 잡았지만 한 시간 이십여 분간 대형 건물 화재 사고로 검은 연기가 마치 전쟁이 난 것처럼 계속해서 발생되었고 이 일대가 교통통제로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당국의 발표에 따르면 불이 완전히 제압된 것은 오후 두 시 십일 분이었고 화재 원인은 조사 중에 있으며 역시 인명피해는 없다고 합니다. 중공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중국에서 발생한 화재는 모두 팔십이만 오천여 건에 이르고 화재로 인한 사망자는 이천오십삼 명이고 부상자는 이천백이십이 명이라고 합니다. 직접적인 재산 피해는 칠십일억 육천만 위안, 약 일조 이천팔백팔십팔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만 중국인들은 엄청나게 축소된 통계라는 반응입니다.
이번 차이나 재해뉴스 어떻게 보셨나요? 중국에서 발생되는 건물 붕괴 사고는 부실공사 후유증에 노후된 건물 관리 미흡이 주요 원인이고 폭발 화재 사고나 일반 화재 사고는 가스나 화학물질 등에 대한 안전불감증이 주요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차이나 재해뉴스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안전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